마이스트로.
우린 뭐든지 함께합니다.
하나,
운동도 같이 하고,
둘.
피부 관리도 같이 하고, 드라마도 같이 봅니다.
먹자.
바나나 맛 우유도 같이 마실 순 없을까요?
왜 밀고 그래?
영원한 사랑의 약속, 하트 engraving. 서로 같은 곳을 바라보게 해주는 트위스트 커브. 볼과 볼이 수줍게 맞닿는 거리 9cm distance. 바나나 맛 우유로 완성되는 진정한 사랑. 밀키 하트웨이 러브 스트로우.
자석 커플의 마음까지 채운다. 빙그레 바나나 맛 우유. 너만의 스타일로 즐겨 바나나.
럽스타그램 딸기맛 우유, 사랑은 핑크핑크.